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보노라고 합니다. 이름은 보노라고 해요. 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가을에 만날 것이라는 교감 내용이 있어요. 혹시 그 변화가 생겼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견종으로 오게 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떤 견종, 그리고 색상은 어떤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질문이 중첩되어 있으면 안 돼요. 네. 안 되는 이유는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명확한 답변을 받을 때요, 이게 이쪽에 대한 답인지 이쪽에 대한 답인지를 잘 몰라요. 아이가 이야기해 줄 때 음성적인 정보라면은 그나마 대답이 좀 쉬운데, 이미지적인 정보라면은 이게 색상을 얘기하는 건지 견종을 얘기하는 건지를 몰라요. 결국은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전하게 돼요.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시간은 사실 뭐 크지 않을 수 있겠는데 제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실제로 아이들과 교감을 하는 건요, 거의 20분? 네, 거의 20분을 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 이상이 되면은 외부적인 감각들이 이제 저에게 저를 깨운다고 할까요? 네, 교감 중에 외부적인 그런 것들, 네, 한 20분 정도 지나기 시작하면 소리라든가 허리가 아픈데 뭐 이런 외부적인 그런 정보들이 와서, 네, 교감하는데 불필요한 정보들이 들어와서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네. 근데 어떤 견종, 어떤 색상으로 올 거니는 벌써 두 가지 질문이 되고요. 다음 질문은 어떤 곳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라는 거예요. 어떤 곳에서 지내고 있니? 도 물어봐야 되고요. 어떻게 지내고 있어? 라고도 물어봐야 돼요. 네, 분명히 달라요. 장소하고 상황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하나로 붙이면 아무리 돼도 별로 이상하지 않은 문장이지만 전해받고 이걸 답을 전해드릴 땐요, 이게 어떻게 전해야 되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질문은 중첩적인 질문은 어느 에코든지 피하려 해요. 다시 질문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질문은 올바른 질문은 아니에요. 전혀 이상하지 않지만 교감할 때는 굉장히 불필요한 질문이 돼요. 그래서 어느 한쪽은 버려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돼요. 그 다음 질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 아빠, 누나에게 각각 하고 싶은 말을 알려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각각 못해요. 앞서 설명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각각 하지 못해요. 그냥 가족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 각각 할 수 있어요. 네, 그럼 문제를 다 그렇게 각각으로 하면 돼요. 그렇지만 이거는 에코가요, 질문 수를 늘려서 돈을 많이 벌려는 게 아니고요. 정말로 그래요. 저는 잘 맞히는 에코가 되고 싶어요. 잘 전달해주고 싶어요. 네. 기왕이 전하는 거. 네. 그런데 질문이 정말 그냥 이렇게 막 해주면요, 어려워져요. 그러니, 예, 질문 하나를 정말 똑똑한 질문 하나를 하면요, 어떤 건 굉장히 정확하게, 예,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질문을 잘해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는 에코예요. 네, 요즘은 안 그러는데요. 처음에 한 1년 전만 해도요, 저는 되게 질문을 되게 까탈스러운 에코였어요. 이건 질문이 잘못된 것입니다 라고 하고 다시 해주세요 라고 했었어요. 지금은 제가 알아서 그냥 손보고 뭐 이렇게 하긴 하지만 질문 하나에 그냥 하나만 질문해 주세요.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니? 네, 이렇게요. 그럼 엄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 그냥 엄마, 아빠, 누나 각각 이렇게 하면은 벌써 오버가 됩니다. 시간이 굉장히 길어져요. 교감이 정말 대충대충 하게 돼요. 다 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어떤 견종으로 올 거니, 그 다음에 어떤 색상으로 올 거니, 그 다음에 어떤 곳에서 지내고 있니, 네, 어떻게 또 지내고 있니, 엄마, 그 다음 아빠, 누나 하면요, 한 10문항이 될 거예요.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교감하면서요, 제가 질문이 뒤에 많이 밀려 있기 때문에 네, 대답을 굉장히 들은 대로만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어떤 견종으로 올 거니? 그러면 아이가 만약에 노랑이다 그러면 노랑 하고 쓸 거예요. 그럼 저는 교감할 때 어떤 색상으로 올 거니? 노랑입니다. 그 다음 질문 이렇게 돼요. 그러면 교감이 재미도 없고요. 무의미 이렇게 그냥 질문과 답 그런 식이 돼요. 그래서 질문은 한 질문을 하더라도 똑똑한 질문 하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질문을 붙이시면 안 됩니다. 네. 근데 이거는 몰라서 그러신 거잖아요. 일부러 막 이렇게 하신 거 아니잖아요. 대부분 다 그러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여서 많이 하세요. 그래도 저는 그렇게 못 해드린다는 걸 미리 죄송합니다 라고 전해드리는 겁니다. 견주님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요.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네. 제가 못하는 부분이라 죄송스러워서 그래요. 네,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엄마, 아빠, 누나 각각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를 저는 가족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로, 네, 하나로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다리는 동안 동생을 데려와도 마음 상하지 않을까? 슬픔을 견딜 수가 없어. 네, 보노의 마음을 네, 듣고 싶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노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제가 첫 말한 것은 어떤 말이었냐면요. 뭐야 그 모습은 이라는 말이었어요. 비슷비슷하게 생긴 아이들 세 아이가 모여 있어요. 세 아이 모두 꼬매였어요. 그 중에 한 아이가 보노였고요. 제가 묻습니다. 친구들이니? 라고 물어봤어요. 네 라고 합니다. 일부러 같은 종의 아이들을 사귀었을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아니요, 그건 아닌데 마음이 너무 잘 통해서요. 금방 친구가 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비슷하게 생긴 봄에 세 아이가 앉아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네, 너무 귀여워요. 네, 아무튼 그 세 아이가 쪼르르 앉아있는 게 정말 너무 귀엽습니다. 오늘도 누나가 보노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전해줄게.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네, 제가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첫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내년 가을에 만날 수 있다 했는데 어떤 그 계획에 변화가 생겼니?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보노가 갑자기 뒤로 가서 그 뒤에 두 아이가 앉아있는 그 두 아이에게로 예, 걸어갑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쑥덕쑥덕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에게 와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변함이 없어요 라고 합니다.
그걸 왜 쟤네들하고 상의를 해? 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같이 갈 거라서요. 라고 합니다. 같이 올 거야? 라고 하니까요. 네. 라고 합니다. 네, 제가 알기로 뽀메는 한두 아이만 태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네, 세 아이가 같이 온다라고 하고 있네요. 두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어떤 견종으로 올 거니? 어떤 견종의 색상으로 오게 될 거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대답은 이렇습니다. 잠깐만요. 라고 하더니 또 자기네들끼리 쑥쑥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직 정해지지 못했어요. 라고 합니다. 그래? 알았어. 네. 아직 정해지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어떤 색상으로 오는지는 정하지 못한 것 같아요. 아이들 색이 다 달라요. 하나는 은색깔, 회색 같은 애가 있고요. 하나는 하얀색이거든요. 그리고 보노는 지금 초콜릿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고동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세 아이가 다 색이 다 틀려요. 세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어떤 곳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일단은 네, 이 아이가 어떤 대답을 해줄지 모르니까요. 일단은 물어봤어요. 그렇게. 어떤 곳을 이야기해 준 것 같습니다. 풀이 많이 자라지, 예, 풀이 굉장히 많이 자라서 굴러도 하나도 아프지 않은 곳이에요. 라고 합니다. 네, 굴러도 하나도 아프지 않은 곳이라 합니다. 보인 영상은요, 한쪽 면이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뭔가 멈춰있다. 예, 공간이 멈춰있다라고 느껴져요. 이거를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림 속에 들어와 있다라는 기분이에요. 아무것도 움직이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숲은 있는데. 그리고 약간 최대한 시선을 돌려서 보니까요. 골프장 같은 넓은, 네, 그런 잔디, 트인 그런 넓은 잔디가 보입니다. 네, 중간중간에 드문드문 나무가 심어져 있고요. 네, 그런 곳에 아이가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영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은 맨 뒤로 제가 남겼고요. 보노를 기다리는 동안에 동생을 데려와도 마음 상하지 않을까? 누나가 많이 힘들어서 동생을 데려올까 계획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네, 전했습니다.
동생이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가면 내가 동생이 되는 거잖아요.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네. 똑똑한데? 라고 하니까요. 알았어요. 라고 합니다. 이미 난 누나의 사랑을 받아봤으니까 이번 한 번은 양보한다고 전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네, 동생을 데려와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서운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요. 양보한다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제일로 사랑하는 게 보노라고 하셔. 엄마, 아빠, 누나가 보노를 얼마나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 하는지 기억하길 바란다고, 보노를 만날 생각으로 버티고 있다는 말, 네, 꼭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치유하고 꼭 돌아와줘 라는 말도 네, 전했거든요. 이렇습니다. 대답은 아니요, 빨리 치료하고 갈 거예요 라고 합니다. 제가 또 성격이 급해서요. 빨리 갈 거예요 라고 하고 있어요. 알았어, 빨리 치료하고 빨리 가. 네, 기다리는 가족에게 빨리 돌아가면 되겠네 라고, 네, 이렇게 대화가 끝났고요. 그 다음으로 남겨주신 마지막 요청의 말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누나가 사진 들고 자주 가는 그곳, 그곳에서 꼭 만나자고 전해주셨어 라고 남겨주신 요청의 말 마지막 부분을 전했습니다. 내 누나가 알려주는 곳을 보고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인지 알고 있어요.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고 꼭 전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네, 그곳이 어디인지 알고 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번호만 알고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경험상 보면은 천사님들도 알고 계세요. 네. 가족에게 전할 말이 있을까? 네, 네 번째 주신 질문을 마지막으로 넣었습니다. 나를 기다려준다고 해서 정말 정말 기뻤어요 라고 합니다. 예전보다 더 많은 즐거움을 가지고 갈게요. 그러니 저처럼 지치지 말고 꼭 기다려주세요. 빨리 갈게요 라고 합니다. 네. <laughs> 빨리 갈게요 라고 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보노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